저는요, 가난한 집 와서 태어나서 그런지 이 라파를 만들 때 목적이 이거였어요. 왜? 제가 너무 가난해서 치료를 제대로 못 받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저렴한 돈으로 누구나 치료받게 하자. 이게 제 목적이었어요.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요, 많은 그 사업하신 분들이 저한테 이걸 얼마냐? 어, 최하 삼백팔십만 원에서 오백육십만 원을 제시하더라고요. 소비자가를, 소비자가 충분히 나간대요. 보세요. 지금 세라, 펄스캠이 얼마예요? 삼백이십만 원인가 그래요. 그 엄청 팔리잖아요. 그렇죠? 치료만 된다면 가격이 문제가 아니고요. 저출력 레이저 다섯 개 박아놓은 매트가 오백만 원 팔더라고요. 근데 팔린대요. 그러니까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제가 거부했습니다. 거부했어요. 왜? 사실 부담되잖아요. 그 정도면. 그렇죠? 근데 팔십삼만 원은 솔직히 치료만 된다면 부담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죠. 그게 제 사명이에요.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제가 수출을 더 활성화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싸서 그래요. 지금 중국에서도 이거를 이백삼십만 원 정도로 하자. 이렇게 얘기 자꾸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거부했어요. 그래서 계약이 취소됐어요. 미국도 마찬가지. 제가 계약을 취소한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백삼십만 원 나갔는데 자꾸만 이걸 삼백오십만 원까지 올리자 그러더라고요. 충분히 나간다고. 왜 이것만도 못한 게 그렇게 나간대요. 근데 난 싫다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계약을 취소했습니다. 안 팔고 말아요, 나는 근데. 무슨 말인지 아셨죠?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이 가치를 잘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. 팔십삼만 원 정말 사명으로 하는 거지 이게 정상적인 가격은 아니라는 겁니다. 아셨죠? 네. 어떻게 정리가 되셨습니까? 네. 자, 그래서 라파를 쓰실 때 어, 이게 어떤